안녕하세요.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입니다. 부동산 재테크는 큰 금액이 오가는 투자 상품으로 확실한 정보가 절실합니다. 근데 미래 가치를 지금 정확하게 알고 투자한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저희 부동산 세미나에서는 정확하고 근거 있는 미래 정보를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미래 가치를 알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동산 세미나. 미래 가치를 모르면 어떻게 투자를 하고 돈을 벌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정보를 안다 해도 정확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입니까? 십칠 년이란 오랜 기간 동안 대치동 한자리에서 매주 일 회 부동산 세미나와 동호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이전하지 않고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운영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삼십오 년 부동산 실무 경험을 토대로 핵심 내용과 성공적인 투자 실현을 가능케 하고 있는 비결이 있겠죠. 부동산 세미나는 매주 일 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험이 있을 뿐더러 요즘 눈 뜨고 나면 바뀌는 부동산 규제나 시장의 흐름으로 인해 매주 같은 주제가 아닌 항상 다른 주제로 많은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을 포함해 지방 어떤 지역에서 천지개벽을 이룰 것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렇게 큰 돈이 되는 지역의 특징을 어떤 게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 부동산 세미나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삼십오 년이란 긴 세월 동안 전 분야 부동산 실무 경험을 해와 상황에 맞는 투자 방법과 해결하기 힘든 부동산 고민을 포함해 여러 고급 노하우들이 많습니다. 저희 부동산 세미나는 이론뿐만이 아닌 실제 사례도 얘기하고 있어 보다 쉽고 실제 상황에 접목할 수 있는 강의로 재밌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먼 길 오셨는데 부동산에 대한 고민이나 궁금증을 풀고 가셔야죠. 세미나 종료 후 일 대일 개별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조금만 더 시간 내셔서 원하는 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세요. 저희 부동산 세미나는 사전 예약을 해주시면 무료로 참석 가능합니다. 매주 금, 토 중 일 회 진행하니 그 전에 전화로 예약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번이 아닌 매주 사전 예약 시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들으러 오세요. 부동산 세미나 및 재테크 모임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 매주 세미나 일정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도 연락 주시면 매주 평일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입니다.